최근 소식 이십사 시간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뉴스에는 다음과 같은 흥미로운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뷔 블랙핑크 사생활 유포한 해커 엄중 처벌. 방탄소년단 뷔와 블랙핑크 제니의 열애 의혹이 점차 심각한 사생활 침해로 확산되고 있다. 블랙핑크, 블랙핑크 제니와 방탄소년단 bts 뷔가 로맨틱한 사진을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다. 미해결 상태인 지수, 리사, 로제의 다른 미공개 사진도 공개돼 블랙핑크 멤버들의 휴대폰 해킹이나 개인정보 보관 계정에 대한 의혹이 증폭됐다. 최근 유명 변호사인 조기한의 해커가 이번 사생활 침해 행위에 대해 받아야 할 형에 대해 논평했다. 정보통신망법에 따르면 고의로 사적인 사진을 유포한 자는 칠 년 육 개월 이하의 징역과 칠천오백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한다. 해커가 피해자를 협박하는 행위를 하면 징역 십 년, 벌금 이천만 원으로 상향된다. 해커가 요구하는 금액이 오억 원 이상일 경우 특례법이 적용된다. 공갈 수준이 오억 원에서 오십억 원이면 가해자는 삼에서 십 년의 징역에 처한다. 오십억 원 이상의 공갈범에 대해서는 무기징역이 선고된다. 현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하이브 레이블은 두 스타의 사생활 침해 의혹에 대해 침묵하고 있다. 팬들은 뷔와 제니는 물론이고 블랙핑크 멤버들을 보호하기 위해 두 회사의 목소리를 내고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지속적으로 요청하는 메일을 보내고 있다. 대중과 팬들의 거센 반응에 현재 두 소속사는 소속 아티스트 보호나 사건 시정을 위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팬들은 이 침묵이 뷔, 방탄소년단과 제니, 블랙핑크 모두에게 불필요하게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이 데이트 뉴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두 소속사의 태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 생각을 말해봐. 뉴스레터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하고 또 보자.